오늘은 남쪽으로 머위 머구대 한번 나왔는가 보러 왔는데, 머구대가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에 이렇게 머구대가 너무 잡니다. 이게 지금 머구대가 이제 이렇게 올라오니까요, 어이가 없습니다. 강패에 오늘 친구 말 듣고 왔다가 남쪽까지 한 일주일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번 주 일요일날 비 온다니까 내일 모레 다음 주쯤 오면 머위대 먹을 수 있겠네. 저 아래쪽 한번 보고 이쪽으로 이제 한번 보고, 자 한번 구경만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좀 크면 먹을 수 있으면 한 주먹이라도 뜯어 가보고, 그렇지만 그냥 가야 되겠습니다. 머위가 이제 올라오고 있네. 아이, 재미가 없습니다. 아래쪽은 이제 머위가 야, 조금만 있으면 먹기 좋게 피겠습니다. 자, 그래도 이쪽은 이렇게 많이 커 있습니다. 아, 이걸 놓고 가기도 그렇고 멀리까지 왔으니까 강패 한 끼 먹을 것만 좀 채취해 가야 되겠습니다. 봄 향기, 봄철 최고 먹어야 될 머위가 이제 이렇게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땅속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지금 머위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 일주일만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낙엽 속에 이렇게 이제 있는 것들은 좀 그래도 온도 기온이 따뜻하니까 제법 커 있습니다. 자, 이런 거 위주로 조금만 채취해 보겠습니다. 올 처음 채취한 머위입니다. 강패가 이렇게 한 주먹 가득 채취했습니다. 야, 향이 죽입니다. 머위 향이 계속 맡고 싶습니다. 머위입니다. 머위. 머위입니다. 올 첫 채취한 머위. 자, 이거 이제 한 서너 주먹 채취했으니까 이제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먹을 만큼 한번 먹을 거 채취했으니까 철수하고 갈랍니다. 이제 일주일 후부터는 뭐 걱정 없이 채취할 수 있겠네요. 여기서 한 끼 먹을 만큼 채취하고 다른 곳 한 두 군데 들려보고 거기는 어느 정도 컸는가 보고 채취할 수 있으면 채취하고 그렇지 않으면 다음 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나물 채취하러 다녀야 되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머위가 제법 커 있대요. 큰 것만 이렇게 큰 것들, 이렇게 보이는 것들만 좀 채취하고 가야 되겠다. 이쪽에 두 번째 포인트로 왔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좀 습이 있고 여기가 확실히 따시네, 아까 거기보다. 그러니까 조금 더 커 있습니다. 여기서 먹을 거 조금 더 채취하고 가야 되겠다. 머위가 좀 빨리 좀 크지. 아직 조금 적습니다. 작년 이맘때는 먹기 좋게 피어있더니 올해 한 기후가 한 10일 정도 늦은 것 같습니다. 야, 아쉽습니다. 일주일 후에 다시 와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머위밭은 이제 막 부끈부끈 머위들이 크고 있습니다. 일주일만 기다려라. 오늘은 여기서 끝내야 되겠습니다. 아직 머위가 조금 빠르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제 오늘 먹을 거 충분히 채취했으니까 뭐 이제 달래를 캘까 말까 강태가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달래도 이렇게 보니까 이쪽이 조그만 합니다. 여기 이제 달랭구는 아주 조그만하네. 좀 더 크고 있어라. 아주 달랭구는 적네. 달랭구는 아직 적습니다. 달랭구가 적어서 오늘 머위 조금만 더 캐고 가야 되겠다. 여기서만 조금 더 캐고 가자. 이쪽이 좀 크다. 달랭구는 적고 머구가 좀 큽니다. 여기는 이제 머구 떼우고 이 꽃도 이렇게 같이 올립니다. 머구는 항시 그 새싹이 새순이 올라오면 이렇게 꽃도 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꽃입니다. 머구 좀 있으면 먹을 때 조금만 더 크면 필 겁니다. 이런 데는 이제 꼬랑 고랑이라서 이렇게 머위가 숲도 있고 바람이 많이 안 받기 때문에 이렇게 금방 크고 있네요. 여기서만 좀 채취해도 제법 채취할 것 같습니다. 아따, 머리에 이렇게 싸먹으니까 맛있습니다. 돼지갈비를. 자, 이렇게 돼지갈비를 싸먹으니까 맛있다. 이렇게 가져가지고 고기 마트에 와가지고 열심히 지금 먹으랍니다.
삼겨 머위쌈을 이렇게 맛나게 먹고 있습니다. 이제 날씨가 따뜻하니까 강패가 이제 냉이캐러 왔습니다. 아주 냉이가 탐스럽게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꽃도 안 피고 아주 좋네요. 이 간혹 이렇게 이제 냉이 저쪽에 꽃 핀 것도 있지만 여기가 냉이가 많이 있네요. 자고로 냉이는 이제 지금 시즌에 캐서 먹어야 되는데 제일로 이제 겨울이 지났기 때문에 이른 봄에 이거 캐 먹을 때가 제일 좋습니다. 영양가도 좋고 매운맛도 좋고 아주 지금 먹어야 됩니다. 강패는 이때 냉이를 캐러 많이 갑니다. 빨리 부지런히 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냉이를 캐러 다닐 때는 이렇게 이제 강패는 이런 콩밭 주변을 많이 다닙니다. 고구마 밭이나 약을 안 한 곳에서, 제초제를 안 한 곳에서 냉이를 캐야지 진짜입니다. 여기는 이제 콩밭입니다. 콩을 심었던 밭에서 강패가 냉이를 캐고 있습니다. 방금 요렇게 엄청나게 많이 캤습니다. 순식간에 이렇게 냉이를 캐니까 뭐 좀 있으면 엄청 캐겠습니다. 아주 냉이를 캘 때는 항상 뿌리까지 다 캐야 됩니다. 뿌리가 더 맛있습니다. 매콤하고. 방금 저 이렇게 한 봉지를 다 캤습니다. 그리고 냉이를 캘 때는 항시 이렇게 흙을 다 털어줘야 됩니다. 그냥 막 흙 없이 흙 있게끔 캐면 집에서 손질하기 힘드니까 흙을 댈 수 있으면 다 털어가지고 캐가는 게 좋습니다. 강패 이렇게 깔끔하게 냉이도 캡니다. 이야, 여기 냉이는 뭐 엄청 크고 꽃도 안 피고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흙도 좋고. 와, 여기 냉이가 오메 이렇게 지천에 깔려 있습니다. 오메 많다. 지금 빨리빨리 지금 냉이를 캐야 되겠습니다. 자, 이게 봄나물 기양 냉이입니다. 강패 오늘 이거 실컷 캐가겠습니다. 정말 좋은 냉이입니다. 이렇게 이제 밭 골에 있는 냉이들은 엄청 빨리 컸습니다. 햇빛이 잘 보고 바람을 안 타니까. 야, 이쪽에 따뜻한 데는 이렇게 엄청 컸고 꽃도 안 펴 있고 막 이렇습니다. 냉이가. 이런 것은 향이 좀 뒤떨어지지만 그래도 먹을 때 크고 먹을 게 많고 부드럽고 좋습니다. 오늘 강패 지금 신났습니다. 냉이 캐면서.
여기 동네 앞에 콩밭에서 이렇게 냉이를 열심히 캐고 있습니다. 오늘은 콩밭 매는 아줌마가 아니고 아낙네가 아니고 남정네가 이렇게 냉이 캐고 있네. 여기 냉이는 대양 냉이입니다. 자, 이런 걸 딱 먹기 좋은데 이것은 뭐 3배 이상 큽니다. 오메, 겁나 크다. 방금 이렇게 순식간에 한 10분도 안 돼서 이렇게 캤습니다. 냉이를 두 봉지 이상을 이렇게 캐버렸습니다. 냉이를. 자, 이제 그만 캐도 되겠다. 냉이 초대박 나고 갑니다 이거. 이야, 방금 지금 불과 한 20, 30분 만에 이렇게 캤습니다. 오메, 두 컨테이너 캐고 이제 철수하렵니다.